뜨뜨.
기름이 너무 많이 떨어지면 힘드니까. 아, 이건 살코기가 너무 많은데.
뭐. 편의점 가서 사라.
저거 넘어간다.
국물 여기 조금 주면 안 돼?
국물을 달라고?
여기 조금만. 좀 배 나와. 뭐야지? 스탑. 와. 아, 다행이다. 음.
이도 구울 거야?
그다음에 또
와우.
구울 건데 자 던지라면 되겠다.
아니 맞네.
걔도 많이
고미했다.
자, 우리 다음에 바람 선선하게 불고 이러면 왜
그 나무 테이블만 있는 아, 어딘지 알아.
어머, 저 뭐야?
거기 테이블 두 개 잡으면 되거든.
음.
거기 우리 신랑 회사에서 직원들 놀러 많이 간다.
많이 나왔네. 담배 끊으면서
아, 아, 딱 한 번 가봤거든요.
무슨 그 피크닉장. 다 그것도 다 대여주잖아.
오히려 역도 마음이 바뀌려나요? 저는 이도 씨가 왠지 쉽게 포기할 것 같진 않은데 만약에 이때 경록 씨가 어? 뭔가 이도 씨의 이 지금 여리고 약간 상처받은 마음을 싹 달래주는 경록 씨가 다가온다면 어, 또 어떻게 될지 모를 것 같아요.
음. 왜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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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상호 매기녀 만나러 가구나.
<laughs> 나는
어?
나는
왜?
백일 만난 애들이 그 남자가 백일 만난 남자가 매기로 들어왔다는 게 너무 웃긴 거야.
어? 어. 어.
내가 매기?
물어준다. 물어준다.
자기.
여기 약은 왜 이리 끈적거려?
맞지?
원래 물이어야 되는데?
그래서 그래서 먹기 너무 힘들었어 그때.
좀 나, 삼십 분 안에 다 먹으면 된다 했어.
커피 마시세요?
그래,
휴지 달라고? 왜?
아, 코,
코 풀게?
야,
자.
닦아줘.
닦았는데 내가? 네네 해.
저,
콩국수 먹을 걸 그랬다. 진짜 즉석 우동이네.
아, 카메라
맨날 나올 때마다 그래. 와, 라이언 존나 빠르다. 멋있다, 라이언.
다 맞추면 라이언인가?
아닐 건데. 뭐야, 치즈 왜 안 해? 치즈할 줄 알았거든. 와. 새우살. 와사비 위에. 양파 올리고. 동생. 이건 뭐야?
반찬인가?
내 거 아니었어?
잘 줄라 했는데 카메라를 안 치우긴 해.
그럼 먹어. 아니야, 제발.
난 모르겠어. 난 직접 먹어봐야 될 것 같아. 아, 케찹 더 받아 봐야 되는데.
이거 이거 둘 중에 한 개 먹어.
그냥 하나만 먹어도 돼? 둘 다 먹어도 되는데 왜?
응. 응. 응?
고구마가 통째로 들어간대. 별로다, 별로다.
아무 맛이 안 나.
자기야?
응?
코가 막혀서 그런 거 아니야?
음.
잘 늘어나네.
응, 그만, 그만.
다 삐져나와. 여기가 소설이네? 저기는 다 경제, 경영.
뭐 그런 것도 있고. 잘 구경하고 갑니다. 헤이.
어, 별로 무거워.
귀여워, 발. 은혜로 또 온다, 또 온다.
내려. <laughs> 정말, 저 왜 쪼는데?
화났어, 화났어.
와, 이대로 저 못된 표정 봐.